아니 근데
아니, 순천이 뭐 정원박람회가 아니라 이곳이 정말 예향이네요.
네,
예, 예, 정말. 야, 이렇게 또 바로 화답을 하시고, 예.
예양답게. 예, 정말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. 높으시다고.
예.
<laughs> 아니 근데 지금 분위기 너무 좋은데 아예 동요를 좀 같이 이렇게 좀 부르는 거 어때요?
아니, 네, 네.
여러분들 괜찮죠?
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 여름밤에? 메들리 좀 부탁해봐도.
아니 나는 어렸을 때 그러고 저기 뭐야 한옥집 장독대에 나만 올라 혼자 앉을 만한 공간이 있었어요. 그래서 네. 하모니카로 이 노래 불렀던 기억나. 얼어붙은
생각하라.
비바람이 쉬는 밤 잔잔해져 오늘 그대 오시면 저
아, 네.
아, 너무 좋은 밤이다.
좋다. 너무 좋다, 그죠?
네, 오늘 정말 낭만과 추억과 동심까지 끝에 정말 해바라기 덕분에 함께 이렇게 노래를 할 수 있고 우리 다 같이 친구된 어린 시절의 그 추억을 함께 나누면서 어, 시간 즐기고 있습니다.
예. 음. 네. 아.
정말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한 곡을 남겨놓고요.
아.
저희 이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 그래요. 그 전에 말씀드릴 거 있죠?
있죠. 근데 보통 이러면은 아, 이렇게 아쉬워하시는 이게 아, 이게 이 나중에 이제 해바라기 노래 마지막 끝곡 하실 때 그때 하시려고 안 하시는 거죠?
<laughs>
네, 저희가 확인할 게 하나 있습니다.